저희가 이제 콘서트를 앞두고 있어서 네, 요즘은 콘서트 준비에 네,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콘서트 준비에 매진을 하고 있고요.
네.
또 날짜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어, 십이월 이십팔일, 이십구일이에요.
아, 이십팔 일, 이십구 일에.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디에이드를 검색을 해보니까 바로 밑에 콘서트가 뜨더라고요.
네. 음, 네네, 맞아요.
네, 이 그 시즌이구나.
네네.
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고 저희 청년위크가 특별하게 고민트리가 있습니다. 바로 네, 좌측편에 보시면 고민트리가 있어요. 어, 이 고민트리에 우리 청년들의 고민들을 많이 이렇게 걸어놨는데 우리 디에이드가 그 고민 중에 하나를 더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하나를 선택했는데 네, 꺼내봐 주시고요. 어, 고민을 한번 네, 아, 기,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 상품을 우리 다은 양이 조금 들고 있으시면 좀 더 원활하게 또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기타 때문에 좀 불편하잖아요. 그렇죠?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 아, 네.
어, 너무 안 줄 것 같나요, 제가? 네.
아, 잠깐 그럴 것 같아가지고요.
아, 그래서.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고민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어요. 끝이에요, 여러분.
나 끝입니까?
네.
네.
네. 네.
어, 근데 그 고민을 선택한 이유가 뭘까요? 많은 고민들 중에.
어, 저가 사촌 동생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어, 예, 예.
근데, 어, 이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아, 네네.
최근에도 그렇고. 그리고 최근 이제 이런 청년분들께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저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네네. 네네네.
저 지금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 길이 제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네네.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해서 이 질문을 뽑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이거는 정말 공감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근데 뭐 나이를 떠나서도 어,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거나 목표를 잡으면 누구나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두려움 때문이죠. 자, 혹시 그러면 이 고민을 적으신 분 계실까요? 오른손 한번 번쩍 들어주시면 네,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는 관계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어디 계신가요?
어, 저기 있으세요. 이십삼 번. 네네네네.
네, 네, 앞쪽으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쪽, 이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쪽으로 와서 어, 간단하게 이 고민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를 네, 우리 디에이드를 쳐다보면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평범한 스물다섯 살 취준생입니다. 어, 일단은 저도 음악을 전공을 했었는데, 네, 음악을 전공을 했었는데 졸업을 하고 나서 뭔가 길이 열릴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사회로 나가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적었고 다른 분들은 더 많은 일들을 하면서 살아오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까 다른 강연에서 질문이 나왔던 것처럼 꿈하고 돈하고가 좀 많이 갈리게 돼서 지금은 꿈을 살짝 접어두고 돈을 벌기 위해서 조금 노력하고 있는데, 그래서 막상 드는 생각에 돈이 조금 생기니까 현실에 안주하게 돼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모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고민을 적었습니다.
음, 여러분 일단 이 용기에 박수를 한번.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 우리 다은 양부터 이 고민에 대해서 답변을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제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어, 깊은 고뇌에 빠지셨군요.
아, 상당히 진지한 고민이니까.
네, 아, 일단은 음악을 한다고 하니까 뭔가 더 저희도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저도 이런 고민을 했었어요. 저는 유학을 했거든요. 저는 대학교를 외국에서 나왔어요. 근데 되게 뭐랄까요. 갈 때도 그랬고, 유학을 갈 때도 그렇고, 와서도 그랬고, 항상 저는 다닐 때도 그랬고, 대학교를. 한국에 오면 그렇게 멋지게 유학을 하고 좋은 성적을 받고 한국에 딱 돌아오면 어, 멋지게 음악 생활을 바로 시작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네, 음악 생활을 바로 시작할 줄 알았는데 정말 뭐 아는 사람도 없고 뭐 어떻게 출발 시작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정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보니까. 왜냐면 제가 유학을 열여섯 살 때 갔으니까 뭐 필드라고 하죠. 흔히 이렇게 이 일을 음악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을 아는 사람이 전혀 없었어요. 네, 오스트리아에만 다 있고 한국에 없다 보니까 되게 막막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밴드도 결성하고 했는데 네, 밴드도 결성하고 했는데 그 밴드들이 되게 돈적인 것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찢어지게 되더라고요. 이제 조금 잘 되려고 하면 다들 이제 서로 욕심을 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한 마음 한 뜻으로 계속 한 방향을 바라보면서 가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음악을 스물두 살, 스물세 살, 그러니까 제가 스물세 살 일, 이월에 아예 음악을 그만뒀었어요. 어, 일 년 반 정도를 아예, 아예 기타에 손도 안 댔어요. 음악도 듣지도 않았고, 아예. 대신에 저는 진짜 열심히 돈을 벌었어요. 사업도 했었고, 아버지 밑에서 일도 배웠고, 어, 정말 별의별 일을 다 하면서 정말 어린 나이에 벌 수 없을 그런 금액을 벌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말 이제 제가 만든 회사들이 안정적이고 제가 진행한 사업들이 굉장히 안정적일 때 어쿠스틱 콜라보의 자리가 있다. 한번 오디션을 보지 않겠냐라는 제안이 저에게 왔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안 하려고 했어요, 처음에는. 왜냐면 지금 너무 안정적이고 그냥 이대로 살면 너무 편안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살면 정말 행복한 삶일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어, 일단은 부족함 없이 돈도 벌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었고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그 안정감이 되게 무섭더라고요. 내가 음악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힘들게 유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다 버릴 정도로 그 안정감이 저에게 너무 네, 소중했어요. 근데 그래도 혹시나 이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디션은 봤어요, 제가. 오디션 봤는데 총 두 번을 봤는데 저는 한 번이 붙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 이게 설마 두 번째도 될라나 하고 이제 또 봤는데 된 거예요. 저의 최대의 고민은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이제 어쿠스틱 콜라보를 시작하려면 제가 하던 모든 안정적인 이런 사업이나 일들을 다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저는 아예 이 음악에 매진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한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저는 음악을 택했어요. 예, 그래서 음악을 하게 됐고 사업은 완전히 다 정리를 하고 어, 그렇게 지금 열심히 지금까지 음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이 친구분께 말하고 싶은 건 어, 내가 음악을 했지만 지금 음악을 하지 않고 어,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고 있는 이 시간도 결코 헛된 시간도 아닐 뿐더러 어, 정말 오히려 그 시간을 더 소중히 썼으면 좋겠어요. 내가, 저는 그 시간을 통해 제가 음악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됐고, 어, 내가 정말 가지고 있는 거 모든 걸 포기하더라도 나는 음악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시간을 오히려 더 소중히 또 그리고 어, 더 뭐라고 그럴까요? 더 집중해서 네, 썼으면 좋겠고, 절대 길이, 길이란 게 사람이 인생 살면서 음악이 나의 길이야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살아온 인생은 그냥 내가 걷는 길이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음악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 길이 아닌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어, 음악을 포기하고 어, 뭐야 돈을 번다고 해서 그게 내 길이 아닌 그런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냥 자기가 지금 하고 싶은 거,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살아가는 것도 꽤 멋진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어, 친구분께 좀 뭐라 그럴까요? 많은 응원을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시간을 소중하게 사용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대신에 항상 준비돼 있어야 돼요. 다시 음악을 하려면 어, 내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저는.